네, 반갑습니다. 제주 백방부동산의 최소장입니다. 이곳은 제주 영어교육도시 인근에 있는 대경엘리시아 3차에 나와 있습니다. 대경엘리시아 3차는요, 영어교육도시에서 차량으로 약 이제 5분 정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준공 연도라든가 내부 면적이 크기 때문에 아마 영어교육도시 안에서 마땅히 좋은 물건을 찾지 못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내부는 이제 방 3개, 욕실 2개, 주방, 거실, 그리고 팬트리 공간, 그리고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 방과 거실이 모두 이제 한쪽 배치인 남향으로 되어 있는 이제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이 약 30평이기 때문에 영어교육도시 안에 있는 삼정이나 라온, 한신, 해동보다 확실히 내부가 넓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지은 지 오래되지 않아서 내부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영어교육도시하고 가깝기 때문에 영어교육도시 내에서 이제 마땅한 물건을 찾지 못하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을 계속 보면서 안내를 계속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